후회 한 점 없다면 그건 어, 신호님.
거짓말.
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깎고 영수 동생. 자, 충오빠 어서 오세요. 오늘도 열심히 일하시는 충오빠 thank you. 자, 다음 곡 어, 자, 옹이 나갑니다. 옹이. 자, 가슴 속에 있는 옹이 다 빼내세요. 어, 오신님들 커버 용수님 방장님과 구독과 좋아요는 알림 설정 장치에 한꺼번에 해주세요. 부탁드려요. 응원해주세요. 힘이 됩니다. 사랑해주세요. 예뻐해주세요. 자, 일하는 중이라 한변아 인사드립니다. 예. <laughs> 왜 또 성은 오빠 왜 그러셔? 자, 나갑니다. 옹이 나갑니다. 옹이. <laughs> 자, 충오빠야. 사내 불씨 하나
가슴에
내 불 질러 놓고. 충호 오라버니. 자, 인사 나누셔. Thank you. 냉정이 놓친내 승질은.
그 사랑.
야, 선오빠야. 어, 화나시오. <laughs> 충오빠 깎어. 자, 두 분 케미가 그래요. 두 분이. <laughs> 자, 선오빠하고 충오빠는 두 분이 <laughs> 알콩달콩이 알콩달콩.
이 사랑
내려놓을까. 어, 충오빠 내 노래 들어봐. 오빠 내 유튜브에 있어. 자, 착한 어, 선덕이가 충오빠인데 노래 들어달래. 귀여운 곰돌이. 어, 음.
그리 놓을까.
어, 선오빠 까꿍 까꿍. 하. 너무
깊어 옹이가 된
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. 맞다, 충오빠 하트 하나 더 달라고 했죠. 자, 충오빠한테 한 개 날리고 선오빠한테 세 개 날리면 충오빠가 샘 내지, 샘 낸다. <laughs> 충오빠 까꿍 두 개 더 날려서 세 개 됐네. 이제 본전이다.
뜨거웠던
어,
그 사랑.
농협 도착. <laughs> 자, 농협 어, 농자재. 어, 그래요. 이천 어, 이천 땡땡. 어, 거기 농협 농자재 가신 충오빠 살충제나 열 박스 사야지. 자, 자, 농협 농자재 <laughs> 농자재 어, 어, 도착하셨답니다.
등을 돌리 그 사랑 지우러 간다.
아, 무슨 어, 어디 어디 농협인지는 모르겠고. 어.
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올까?
내려놓 박충. <laughs> 자, 계신 분들 좋아요 한꺼번에. 음.
어디쯤 달려가야
하트 하나에 놓친 내 머리 끄집어 당기면 안 돼. <laughs> 놓친 내 어, 머리 끄집어 당기면 안 되지. 음.
그리움도
놓을까
빼지 못할 옹이가 사랑 때문에
하지 못할 가 된 때문에 내가 운다.
빼지 못할
지 못할 농이가 된 사랑 때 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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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마이 오늘 개 탔다.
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.
선우 오빠가 엄청 날린다. 자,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. 어. 호. 자, 다음 곡 어, 정령 나옵니다. 정령. 어, 네, 풀꽃님 thank you. 자, 어, 자, 어, 우리 마이 난리 났다. 최고라고 막 엄지 엄청 날리고, 어, 선오빠는 또 하트 엄청 또 날리고, 어, 난리도 아니네. 정령 나와요.